아! 잠깐만, 12시. 나 이거 한번 하고 싶었어. 이걸 하려고 지금까지 기다렸네. 왜냐면 12시 지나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 공격, 이거는 그냥 회피가 있어가지고 빼놓으라고 한 것 같은데. 야, 돌린다. 이거 하나 기다렸어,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. 아, 85원까지만 살까. 아, 지금 이거 산다고 만들어지는 것도 아닌데. 아, 씨. 아, 형들아, 이거 지금 산다고 만들어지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만들고 싶냐? 85원당 10개당 한 개니까 100개면 10개, 1000개, 공이 3개, 85,000, 20만 있어도 못 만드네? 와, 결국에 현질 또 해야 돼? 다른 재료값 100원도 안 든다고 쳐도. 와, 결국엔. 어이씨, 너무 귀엽네. 25개, 35개, 딱 절반쯤 모였을 때 기분 좋아지겠다. 야, 샤킹아, 우리 생각해보니까 너무 없어 보인다. 85원까지 사자. <laughs> 야, 84원 좀 약간 선 넘는 행동인 것 같다, 우리. 85원 딱, 왜냐면 중간 커트라인 잡아줘야 되는 것 같다. 왜냐면 너무 없어 보이는 행동 같아. 내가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84원은 솔직히 좀 약간 선 넘는 행동 아닌가. 근데 대박인 건 뭔지 알아? 내일부터 어차피 한동안 현질 이제 이것만 하면 돼. 일일 패키지에서 아무것도 할 필요 없이 절대 반지 이거 하나만 하면 돼 이제. 아! 잠깐만, 12시. 나 이거 한번 하고 싶었어. 이걸 하려고 지금까지 기다렸네. 왜냐면 12시 지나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자, 마력 체력 붙었지. 빤다이. 마력 보스 빼고. 마력 명분 치명 회피. 아니지? 그냥 회피지. 너는 치명 회피 아니고. 이거 빼고. 야, 근데 대부분 비슷한데? 가지고 있는 거 빼놓은 게? 공격, 이거는 그냥 회피가 있어가지고 빼놓으라고 한 것 같은데. 야, 돌린다. 이거 하나 기다렸어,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. 마지막으로 거래소 한 번만 보고. 거래소 은근 중독성 있어가지고. 됐어. 랭킹 한번 보고. 6등.
전사 4등. 그거 봐. 3등 안에 못 든다니까 아직. 뭘 해도. 레벨 6등. 보감 달성 5등. 그거 봐. 아직 못 들어 이거. 3등 안에 들어야 되는 거잖아. 못 들어, 못 들어. 야, 행운 세팅으로 3번으로 한다. 의미 없는 짓거리인 거 알지만. 아, 안 쫄게요. 그냥 갑니다. 두 바퀴. 아, 샤킹아 방송 준비해라 일단. 자, 여러분들 그냥 실패하면 바로 끕니다. 실패하면 내일 아침에 보면 돼요. 그냥 실패하면 내일 보면 돼. 아, 하나 뜰 것 같아. <laughs> 하나 뜰 것 같아. <laughs> 아, 남들은 이거 다 보감 박던데. 우리가 보감 박을 때가 아니야. 근데 우린 좀 남들보다 전설이 늦어가지고 전설부터 채우고 간다는 마인드. 일단 제가 듣는 소리는 끌게요. 제가 듣는 소리는 끄고 나 눈만 가려야겠다. 예, 제가 이거 쪼지는 않을게. 쪼지는 않고 일단 내가 듣는 소리는 껐기 때문에 저는 실질적으로 소리 못 듣습니다. 갑니다. 3, 2, 1. 하나만. 하나만.
용느 삼촌 따라가다가 20만원 꼬랐어요.
아, 제발 하나만, 하나만, 딱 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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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하나만, 제발 하나만. 열심히 살게. 아, 야, 두 개 빨리 골라. 야, 샤킹아 빨리 골라. 한 번 더 돌려야 돼. 이거 두 개 빼고 두 개 나오잖아. 빨리. 야, 샤킹아 빨리 빨리 골라. 뭐 빼. 빨간색은 안 빼고 파란색 뺄 거지. 뭐뭐 뺄 거야. 회피 없는 거 뺄 거지. 명중 치명이야 뭐야. 어? 명중 치명 회피 빼고 넣을 거지. 회피 빼고 넣을 거지. 회피 빼고. 회피 빼고. 아니야, 지금 느낌 왔어. <laughs> 느낌 왔어, 느낌 왔어. 예, 이 파란색 두 개 끼고 저거 두 개 아까 저 뺀다는 마인드야 지금 샤킹이는. 됐어. 잠금 해제. 잠금 해제. 이거를 아, 회피 어딨어? 아까 회피 하나 넣고 싶다 했거든? 회피 넣었다. 회피 넣고 치명 공격 피해 증가 15% 15% 똑같고, 바치 84 받는 강타 피해 감소, 치명 피해 감소, 치명 회피. 야, 이거 받는 강타 피해 감소 12.8에 치명 피해 8.4거든? 바꿔 이거. 이걸로 바꿔. 됐어. 야 명중 좀 떨어진다. 딱 그렇게 알고 있어. 됐어. 됐어. 맞게 했겠지. 예. 야, 이거 두 개 빠졌다. 이거 명중이랑 PVP 이거 치명 빠졌고, 명중이랑 치명 회피 빠졌다. 아까 그 두 개 뺐고 됐어. 어차피 델룸델이야. 예. 이건 못 참아 나도. 갑니다. 갑니다. 3 2 될것 같아. 1. 아이 씨발, 아이 채팅창이다. 빨리 제발 똑같은 거. 아, 체력 명중 간다. 채채가 나와. 야, 아침에 봐요. 예. 샤킹아 접해라. 아, 12시 지나고 하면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. 아, 딜롬 내린가 보다 얘들아. 어? 딜롬 내린가 봐.